안녕하세요. 오늘도 정우부동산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오늘은 광주 남구 승촌동에 있는 농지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광주광역시 남구 승촌동 빛가람 장성로 옆에 있는 승촌마을 후편에 있으며 승촌보로 가는 농로길 부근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는 빛가람 신도시에서 장성으로 이어지는 빛가람 장성로가 되겠고, 바로 이곳이 터널이 바로 승천보로 이어지는 농로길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로가 포충사에서 금천으로 이어지는 포충로 도로의 승천 마을 앞 해관 부근에 있는 모습이 되겠고, 이곳 마을 해관 앞에 버스 종점, 지금 승강장 있는 종점 슈퍼 옆으로 들어가면은 마을 후편의 농로길로 접해져 있는 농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승촌마을, 지금 토지로 들어가는 후편의 농로길이 되겠고, 이것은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그린벨트 지역, 비행안전 6구역으로서 지금 사거리 농로길의 코너에 접해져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좌회전 터널을 끼면은 바로 승천보, 승촌 파크 골프장으로 또 연결되어 있는 위치에 있어서 주변에 약 2, 3분 거리이기 때문에 장차적으로 투자성이나 가족 주말농장 또는 농경을 체험해 보고자 하는 분들은 최적의 위치가 되겠고, 지금 타운형 구분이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형태를 나타내는 지형도 직사각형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 적색 부분, 회색 부분은 농로길, 청록색 부분이 구거 도랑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빛가람 장성로 도로의 모습이 되겠고, 지금 노란색 부분이 바로 농로길 깜박거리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빛가람 장성로의 지금 2차선, 4차선 모습이 되겠습니다. 도로 건너편으로 연결되는 농로 터널이 되겠으며, 이거 농로 터널을 끼면 바로 승천보로 연결되는 농로길이 되겠습니다. 본 토지는 대촌 에너지벨리 단지를 지나서 금천으로 가는 길목인 승촌 버스 종점마을 후편 빛가람 장성로 옆에 농로길을 지금 접해져 있는 농지 한 필지로 돼 있는 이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으로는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개발 제한구역, 비행안전 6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당 토지의 전경도 사각 박스가 되겠고 지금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으며 사거리 코너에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모형도 잘 구성되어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고, 여러분께서는 이곳에 가족 주말 체험농장 등 다양한 용도로 소유해도 좋을 성 싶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총 면적으로는 605평, 지목은 답 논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 토지는 농로길, 그런 사거리 코너에 직사각형 이면이 접해져 있는 토지가 되기 때문에 주인들과 절반 2분의 1 분할도 적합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추천 용도로는 주말 농장 및 또 자가 농사를 지어볼 분, 또 장기 투자처나 또 농막 설치용 그러한 최적의 위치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변 환경으로는 대촌 에너지벨리 단지가 근접해 있고 나주 혁신도시가 10여 분 이내의 거리에 있는 지역 위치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또한 승촌보가 있는 승천공원의 남구에도 드디어 파크 골프장이 생겼습니다. 영산강 물줄기 따라 시원스레 펼쳐진 승촌보 18홀 규모의 파크 골프장이 개장되어 200여 명이 동시에 골프를 즐길 수 있는 그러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We should be equal,
교통편으로는 승천 버스 종점 앞에 승천의 종점 슈퍼 옆 도로로서 마을을 진입하시면은 본 토지로 차량이 진입이 양호합니다.
A better day.
토지의 매매 가격으로는 본 영상 하단에 표시되어 있는 물건 번호나 물건의 제목을 클릭하시면은 물건의 내용을 상세히 설명하였고 아랫부분의 매매 가격도 표시하였으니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는 광주 근교에 나주 혁신도시와 승촌보 사이에 있는 그런 농지를 구입하셔서 가족 주말농장이나 또 장기 투자성이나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 볼 수 있는 좋은 그러한 호재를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리며 저희 부동산에서는 날마다 양질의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여러분들에게 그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또는 좋아요 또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